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조선왕조실록 어, 계유정난 번외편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역사덕후 신석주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어, 곧바로 들어가죠. 예, 이제 오늘 다룰 주제는 이 계유정난입니다.
예, 예. 예.
먼저 이 계유정난에 대해서 좀 개괄적으로 먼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단종 일 년, 그러니까 서기로 천사백오십삼 년이죠.
네,
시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이제 하루 사이에 있었던 사건인데, 이제 그건 이제 짧게 본 거고, 그 이 년 뒤에 단종 양위, 그 일 년 뒤에 이제 사육신 사건, 그 일 년 뒤에 금성대군 거사에 이은 음, 단종 살해까지.
네, 음, 네, 단종복위 운동. 음,
길게 보면은 이게 한 사 년 정도 걸린 그런 사건이라고 보죠.
네. 사 년 동안.
예.
이 좀 계유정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방금 말씀하셨듯이 결국 그 이 수양대군이라고 하는 당시에 이제 왕자가 그러니까 자기의 조카였던 이제 그 단종을 이제 왕에서 끌어내리고, 그리고 또 자기 형제들을 좀 죽이고 뭐 이러면서 이제 좀 권력을 찬탈한 이런 이제 사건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근데 바로 그 수양대군의 이제 아버지가 세종대왕 아닙니까?
네. 예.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근데 이 세종대왕이라고 하면 우리 뭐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조선의 왕이고 성군이다. 아, 이렇게 좀 얘기하는데, 계유정난이 나기 직전에 세종대의 조선 강대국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때만 하더라도. 예, 그 시대에 대해서 먼저 좀 개괄적으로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아, 강대국이라고 하기 좀 어렵고 강소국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강소국.
강소국.
음,
신흥 강소국이라고 할 수 있고, 지금 와서 생각해봐도 이게 좀 특이점의 시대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이게 과연 그 시대에 이제 비슷한 때에 조선과 같은 나라가 이제 몇 나라나 있었느냐.
점이다. 음,
저는 뭐 한 세 손가락 안에는 꼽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네, 네. 음,
그게 보면은 이제 민생이라든가 뭐 국방, 정치, 예술, 과학에 이르기까지 이게 좀 그렇다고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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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비축미가 뭐 당시 한 오백만 석 정도 됐다고 그러니까, 재밌는 거는 그때 이제 세종이 만들었던 혼천의 뭐 천문 관측기구 이런 게 한 삼백 년 뒤에 이제 숙종 때 보면 저 혼천의가 뭐에 쓰는 기계냐 이렇게 모른다고 하는 이런 기록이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 굉장히 어떤 특이점의 시대였다고 볼 수 있고, 그거를 이룩한 어떤 세종 같은 경우는 당시에 이제 뭐 신분 제도가 기본적인 그런 나라였을 텐데도 그런 거 상관없이 이제 능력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등용한다든가, 그리고 이제 백성들의 삶 같은 걸 살피는데도 직접 뭐 이렇게 농사직설 같은 책이 이제 굉장히 우스운 책 같지만 그러니까 농사를 제일 잘 짓는 사람한테 따라다니면서 해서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그런 책들에서 세종 때 나온 책들은 좀 실용적이고 실제 생활에 기본 바탕을 둬서 만들어진 책상 물림으로 한 그런 책이 아니죠.
어휴, 굉장히 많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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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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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이제 한글도 그때 이제 창제가 된 거고, 네, 그, 네.
그렇죠. 뭐 그게 제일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어쨌든 뭐 오늘 이제 다룰 이 기- 계유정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국 세종의 이제 자식 때에 와서 그 자식들 간의 이제 어떤 골육 상쟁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세종이라고 하는 이제 인물이 좀 굉장히 자식을 많이 낳으셨잖아요. 좀 그런 면에서 자식하고의 관계들은 좀 어땠습니까?
뭐 세종의 성질이 약간 더러웠을 거다. 이거는 <laughs> 뭐 최근에 조금 <laughs> 알려지기 시작한 거긴 한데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 너무 심하게 해서. 네, 네,
이게 이제 자녀들하고의 관계를 이렇게 알 수 있는 건 많이 없어요. 이게 자식이 일단 너무 많아요. 일단 스물여덟 명이고 이제 일찍 죽은 사람 세 명 빼고도 한 스물다섯 명이나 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뭐 특별히 누구를 뭐 이뻐했다 이런 기록은 막내 아들 이제 영흥대군을 굉장히 예뻐했다.
네, 네.
이건 뭐 실록에 그대로 나와요. 최고로 예뻐했다.
음, 음,
뭐 이런 기록이 나오는데, 이거로 이제 수양대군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조금 편애를 이런 느낌은 없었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문종하고 영흥대군 한 스무 살 차이 나고 수양대군하고도 뭐 한 열일곱 살 차이 나니까 그냥 그 사람들한테도 그냥 귀여운 막내 동생 정도였을 거라고 보고, 수양대군이 세종이 왕이 된 다음에도 유일하게 저 사저에서 조금 오래 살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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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최근 학자들 중에는 그것 때문에 좀 수양대군이 이게 조금 삐뚤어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자녀들 문제에서 뭐 편애를 했다 이런 거보다는 이게 너무 간섭을 많이 해요. 그 세종이 자기 문종서부터 시작해서 뭐 임영대군, 영흥대군 뭐 강제 이혼 막 시키고 이러거든요. 음. 결혼도 물론 그렇게 시키기도 하고, 심지어 문종 같은 경우한테는 이게 그 뭐지, 그 부부 간의 그 성생활까지 좀 잘해봐라 이런 게 실록 기록에 남을 정도니까 말을 이렇게 굉장히 많이 했을 거다 이런 짐작이 좀 가죠.
네, 네. 그렇군요. 어,
그래서 세종 자체가 너무 자기가 뛰어나고 모든 방면에 뭐 거의 체육 말고는 다 잘하니까 그냥 너무 자식들을 이렇게 왜 쥐었다 놨다 하려고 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음. 그 뭐 얘기하는 과정에서 뭐 자연스럽게 나왔지만 그 세종 이제 다음에 왕위를 계승하신 분이 이제 문종 아닙니까? 조선의 왕 중에서 좀 존재감이 좀 약간 떨어지는 이런 왕인데 그런데 이제 뭐 좀 그렇게 또 만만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문종은 이렇게 잘못 알려진 걸로는 거의 뭐 첫 손가락에 꼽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일단은 문종이 막 병약한 이미지로 돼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일단 외모 자체가 기록에 남아있는 게 뭐 장대하다든지 뭐 수염이 길고 뭐 이래서 거의 관우 정도 뭐 이런 정도 외모가 그렇게 돼 있다고.
음,
음. 이거는 이제 중국 사신들 언급 이런 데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네.
외모 자체가 그렇고 이 굉장히 준비가 많이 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 문종 같은 경우는 세자를 이십구 년이나 했어요.
음,
세종 그 뒤에 한 팔 년 정도는 문종이 시-, 사실상 통치를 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업적 같은 경우도 거의 이제 문종의 업적이다 음.
실질적으로 통치를 했죠.
이런 거고, 그 측우기 이런 건 사실 문종 아이디어거든요.
네.
음. 굉장히 또 이제 의외의 거는 이 사람이 군사 방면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가 지금도 자랑하는 막 신기전, 화차 이런 거 이제 문종이 사실 만든 거거든요. 아버지 못지않은 다방면에 거의 천재 수준이에요. 글씨도 잘 썼고.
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문종이 좀 일찍 좀 돌아가셨다. 이게 좀 아쉬운데, 그 뭐 독살설 이거는 뭐 근거가
조선왕들이 뭐 이렇게 독살당했다 이런 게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좀 지적 게으름 아니냐 싶어요.
네, 네.
저 뭐 해보다가 안 되면 좀 안 찾아보고 에이 독살이야 정황이 그래 이런 건데, 문종 같은 경우도 그렇게 의심할 수 있는 정황이긴 해요.
안 되면
이게 문종이 계속 뭐 병약한 이미지로 있다가 죽었다 이렇게 돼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갑자기 죽었어요. 그래서 유언도 못 한다고요. 그래서 사극 같은 데서 뭐, 어, 우리 아들을 잘 뭐 보살펴 주시오 뭐 이런 장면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병이 다 낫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다 안심하고 있던 차에 며칠 사이에 죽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의심이 또 있고, 당시에 이제 문종 치료를 책임졌던 전순의라는 그 의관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당시에 거의 최고 의관이고 한데 제대로 치료를 안 해서 죽었다. 이런 상소도 또 있고, 또 세조가 되고 난 다음에 이 사람 막 출세를 해요.
네,
정삼품인가까지 올라가니까 사실 의관이 정삼품 이렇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오품 정도가 이제 한계인데, 그런 거 봐서 분명히 이게 수양대군이 수를 썼을 것이다.
네. 뭐가 있다.
음. 수양대군이 암수를 잘 쓰는 사람이거든요. 계유정난도 사실은 이게 거의 암수에 가까운 거니까 그런 의심인데, 저 같은 경우는 과로사일 확률이 높고, 그리고 전순의가 뭘 이렇게 수양대군하고 짜고 뭘 했다면은 제대로 치료를 안 하는 방법으로, 사실 이게 왕을 독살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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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 명이 치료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전체 의관이 다 들어오고 그런 기록들이 다 또 남아 있어요. 약은 뭘 썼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왕이 어떤 상태였고 이런 기록이 다 남아 있기 때문에 독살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좀 계유정난에 대해서 좀 본격적인 좀 질문을 하면요.
네.
이 좀 계유정난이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가 이 좀 정난, 뭐 난을 이제 뭐 평정한다, 뭐 좀 이런 뜻 아닙니까?
음.
실제로 좀 그 당시에 이제 문종이 죽고 나서 당시 정국이 좀 어땠어요? 그만 정말 혼란스러웠나요?
그거는 별로 혼란스럽지는 않았어요.
음,
그 정난이라는 게 사실은 보통 이제 어지러움을 평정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종묘사직의 어려움을 잘 정돈했다 이런 뜻이죠.
음, 음, 음,
이게 수양대군이 그 난을 잘 일으켰다 이런 정치적인 함의가 또 들어있는 그런 명칭이고요.
음, 네, 음,
그 당시에는 별일이 없었다고 음. 봐야 돼요, 제 짐작에는. 그래서 거꾸로 요걸 좀 수양대군 일파가 그걸 좀 만들어낸 거라고 봐야 되고, 좀 어지럽다.
음, 음,
저놈들이 그 김종서 황보인이 음. 왕을 끼고 마음대로 한다.
음,
이렇게 어, 선전을 하고 이렇게 말하자면 그걸 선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렇게 했다고 봐야 되고, 좀 객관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별일이 없는, 그렇기 때문에 그날 자체도 별로 경계를 안 하잖아요.
음, 네. 그 말씀하신 이제 김종서, 황보인이 이제 황푸정치 뭐 이런 걸로 이제 굉장히 좀 전국을 문란하게 하고 또 이제 수양의 당시 좀 최대 라이벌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안평대군을 이제 새로 왕을 좀 이렇게 세우려고 했다.
음, 음, 안평이 있었죠.
그러니까 안평이 좀 실제 인기도 많았잖아요.
예.
근데 안평대군이 정말 왕이 되려고 했습니까?
그거는 <laughs> 알 수가 없죠. 지금 뭐 알 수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그 굳이 이렇게 안평대군이 왕이 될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굳이 말하자면 뭐 문화예술계 왕? 뭐 이 정도 하고 싶었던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보면은 이 계유정난의 명분 자체가 딱 그거예요.
네,
말씀하신 대로 김종서 황보인이 안평대군을 왕으로 만들려고 한다.
네, 음,
그러니까 요거를 좀 정리해야 되겠다.
음,
요게 수양대군의 명분인데, 음. 그렇게 따지면 실제 이제 계유정난이 일어났던 딱 그날 보면은 수양대군이 마침 단종이 이제 자기 누나 경혜공주 집에서 자는 날을 골랐어요.
음,
그날 고른 거죠. 그래서 이제 잡아야 될 사람 김종서를 잡아야 된다. 그 다음에 안평대군을 잡아야 대충 그림이 그려질 거 아닙니까? 근데 그날 김종서가 아무 일도 없었고 안평대군 같은 경우도 자기 양어머니 집에서 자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최소한 그날 뭐 수양대군 일파를 김종서나 안평대군이 어떻게 제압하고 뭐 할 생각은 없었다고 봐야 되고, 전체적으로 봐도 그런 음모를 꾸몄다고 볼 수 있는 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단종실록 같은 경우에도 저쪽에서 우리 음모를 알아냈습니다, 뭐 이런 정도가 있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좀 거꾸로 만들어낸 얘기일 확률이 아주 높다.
그렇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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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질문을 좀 해보죠. 실제 그 계유정난 이- 이전에 이제 뭐 이렇게 소위 왕족이라고 하는 이런 그 사람들이 뭐 수양편, 안평편으로 쫙 나뉘어졌다라고도 하고요.
음. 음.
뭐 이게 궁궐의 뭐 내시나 뭐 궁녀까지도 계유정난이 일어나고 나서는 다 뭐 대부분 이렇게 좀 수양편에 좀 이렇게 합세하지 않았습니까?
왕족들은 그 이전에도 수양대군파가 거의 대부분이었었고요.
네.
안평대군파라고 할 수는 없어요. 단종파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네.
나머지 이제 금성대군이라든가 세종의 후궁 혜빈 양씨의 소생들은 또 다 단종편을 들었고, 안평대군은 주로 이제 선비라고 해야 될까?
네. 네, 네.
뭐 이런 문사들, 그 예술하는 사람들, 대표적으로 이제 나중에는 수양대군 편으로 배반을 둘 다 하긴 하는데 신숙주라든가 안견 이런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었어요.
네.
이 왕족들은 그 수양대군을 이제 좀 지지를 많이 했고, 대표적으로 뭐 이제 양녕이라든가 이제 효령대군, 이제 세종대왕 형들이 이제 그렇게 밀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빈 김씨 소생들이 또 이 많이 밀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대부분 수양대군 밀었던 사람들 성질이 다 개차반이야. 남 재산 뺏고 뭐 이제 뭐 강간하고 뭐 이런 거를 주로 하던 사람들이 수양대군 편을 들었고, 기본적으로 이제 왕족들이 이제 수양대군을 지지하게 된 거는 수양대군이 그 사람들 요구를 좀 많이 들어줬어요. 그런 방식으로 세력을 좀 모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좀 사실 좀 주목하고 싶은 인물이 이제 그 금성대군이라고 하는 이제 인물이거든요. 예, 뭐 그런 이제 뭐 양녕이나 효령 같은 어른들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제 세종의 자식들도 이제 뭐 다수가 이제 뭐 거의 다가 좀 수양편에 들었는데 유일하게 좀 반대한 왕자 아닙니까?
음.
근데 또 이 금성대군이 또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단 말이에요.
네.
이 금성대군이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좀 먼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좀 어떤 분이신지.
금성대군은 뭐 재밌는 건 수양대군하고 이제 한자는 다른데 이름이 같아요.
아, 네.
이유. 어, 그런 사람이고 세종의 여섯째 아들인가 그렇고, 특징적인 거는 이 방석의 제사를 받드는 사람이었어요.
음, 음, 아,
예, 그런 것까지 이제 다 이렇게 정해 놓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금성대군 같은 경우는 뭐 금성대군을 특별히 이제 좋아했다 어쨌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세종이나 문종이 금성대군 집에서 자주 기거를 해요.
아,
그래서 이제 수양대군 같은 경우는 왜 우리 집에 안 오냐 뭐 이런 뭐 이렇게 불만, 서운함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고, 단종하고는 단종 어릴 때부터 좀 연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문종이 자기가 궁궐을 비울 때는 단종을 음. 금성대군 집에 맡겨요.
음, 음.
심지어 나중에 이제 수양대군 같은 경우도 계유정난 일어난 다음에 금성대군 집에 좀 가 계시라 음. 이렇게 할 정도로 이제 금성대군하고 단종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친밀함이 있었을 음.
네.
거라고 보고, 이 금성대군이 좀 수양대군하고 좀 재주가 겹쳐요. 수양대군이 가만히 이렇게 보면 약간 불쌍해요. 지 아버지 완전히 막 모든 방면에 천재지. 지 형 왕 된 사람은 못하는 게 하나도 없지. 문종 사실 결혼 생활 빼놓고 나머지는 다 잘했거든요. 그래서 도망가려고 보니까 안평이 그 예술계랑 이런 데는 또 꽉 잡고 있지. 그래서 결국 튄 게 이제 뭐 말 타는 재주 뭐 이런 걸로 튀었는데 거기에 금성대군이 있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수양대군은 억지로 자기가 조금 잘한다고 이렇게 하려고 한 게 많아요. 이제 실록에 보면 말 좀, 좀 현찮은 말 이렇게 하나 사냥 나간다고 할 때 골라가지고 그 말이 이제 딱 할 때 떨어지지 않고 제주 푸르륵 넘어가지고 이제 <laughs> 딱 할 이런 거 이제 보여, 이제 자기적인 거 이게 많이 보여주려고 했던 건데, 이제 금성대군이나 이제 음.
네.
이런 사람들이 뭐 그런 걸 보고 있으면 아, 저 형 또 쇼하네 뭐 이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그래가지고 실록 기록에 남는 것 중에는 이 사람이 이제 나쁜 놈이다 이렇게 네. 수양대군 쪽에서 이제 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재산이 누거만에 이른다 돼 있어요.
네, 네. 음.
요즘으로 치면 몇백억 재산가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이놈은 왕족이 말이야 돈이나 모으고 나쁜 놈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이 남아있는, 대략 뭐 그 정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금성대군 사주를 봤을 때 상당히 좀 재물과 인연이 깊은 사람이다.
음.
예, 뭐 이렇게 이제 좀 봤는데, 어, 실제로 이제 그렇다니까 저도 놀랍네요.
아, 이거 맞아요. 그 얘기하셨었죠.
그래서 당시에 이제 계유정난에 반대하는 이런 이제 운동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예.
사육신이라든지 생육신이라든지 또 이제 그 방금 말씀하신 이 금성대군의 이제 그 단종 복위 운동.
예, 예,
자, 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전체적으로 한번 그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예. 태종 때 이제 무인정사하고는 음. 달라졌다고 봐야 돼요. 이제 한 백 년 정도 되면서 이른바 이제 성리학적인 이 교육으로 배운 사람들의 층이 굉장히 늘어나 있는 상황에서 전혀 명분도 없는 일을 이제 수양이 벌렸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계유정난 딱 고 났을 때는 어 이게 뭐지?
그렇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항간에는 나, 사육신이 계유정난 때까지는 찬성했다 이러는데, 그거는 찬성했다기보다는 어떻게 된 거야? 뭐 이런 정도 일이었을 것 같고, 뒤로는 이제 그 이 사육신 같은 경우 뿐 이게 여섯 명뿐이냐 이게 아니고 대략 한 칠십 명 정도가 되고 가족까지 치면 한 수백 명 정도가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당시로 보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 갑자사화나 기축옥사 이전까지는 거의 최대 규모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인정사나 뭐 이 차 왕자의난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규모의 사람들을 이제 학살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이제 광범위하게 이제 그런 게 좀 돼 있었다라든지, 실록 기록에도 보면은 백성들 사이에서 수양대군이 사람을 죽인다더라, 수양대군이 아직 단종이 왕일 때 곧 올해 안에 왕 된다더라, 그러니까 그런 소문을 다스려라, 이런 기록이 나와요. 단종실록에. 그런 걸 보면은 백성들 사이에서도 저게 정상적인 일은 아니다, 이렇게 좀 판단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결국 이런 뭐 사육신이라든지 생육신과 같은 이제 이런 그 운동으로 이제 좀 표현됐다.
그렇다고 봐야죠.
네.
그게 아무 그걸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 자기 신념에도 어긋나지만 백성들, 자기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당연히 더 힘을 받게 되겠죠.
네. 네, 네. 네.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던 이 무인정사하고 계유정난 뭐 상당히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게 좀 다르단 말이에요. 이 좀, 예. 예, 특히 계유정난 이후에 수양대군이 이제 이렇게 진행한 거는 조선의 어쨌든 이 선진적인 정치 제도라고 좀 생각합니다.
음,
이 그 정도전이 입안하고, 그러니까 태종 이방원이 이제 실현했던 이런 뭐 의정부라든지 이런 제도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후퇴되지 않았습니까? 보면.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네, 네. 그래서 좀 그 전체적으로 좀 계유정난 이후에 이 좀 조선이 그 전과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정치 제도라든지, 또 그게 결국은 또 뒤에 가면 사화시대로 이어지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그 계유정난하고 무인정사랑 좀 비슷하다, 이런 얘기가 좀 퍼진 거는 사실 <laughs> 군사정권 때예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그 나중에 결과만 좋으면 됐지 뭐 그 세조가 왕돼서는 잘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건데, 기본적으로 일단 비교가 안 돼요.
음.
무인정사 같은 경우는 명분이 분명하잖아요. 공이 제일 큰 사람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애를 후계자로 하는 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이제 그것도 그 당시에도 그렇게 다 퍼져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여론층에서. 심지어는 방석파 중에서도 어? 방월이가 앉을 자리에 방석이가 앉았으니까 일이 안 나겠느냐 이렇게 걱정할 정도로 그렇게 퍼져 있었던 거고, 그래서 일단은 명분에서 벌써 차이가 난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그 뒤에 뭐 이렇게 뭐 굉장히 잘했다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도 이제 교과서에 그런 서술이 남아 있는데 세세한 거 다 빼고 제일 큰 거는 세종이나 문종, 뭐 태종 때부터 거슬러서 이게 만들었던 국가의 재정 시스템이랑 이게 이제 박살이 나요. 태종, 뭐 세종, 문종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시스템을 좀 강조하는 왕들이었어서 제일 대표적인 거는 그런 거죠. 이제 국용전제라고 해서 세금을 거둘 때 전체를 나라에서 걷어서 이렇게 쓰는 이런 시스템을 확립해. 요거는 굉장히 현대적인 재정 시스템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도 세금을 걷는데 기재부가 따로 걷고, 뭐 국방부가 또 걷고, 뭐 외교부가 또 걷고 이러면 이게 돌아버릴 거 아니에요. 사실 고려 때는 그런 식의 이제 제도였거든요. 그러니까 걷어가는 놈은 자기는 십분의 일밖에 안 걷었다고 그러는데 걷어가는 놈이 일곱, 여덟 명이니까 열 개 중에 일곱, 여덟 개를 뺏어가면 백성들 어떻게 사냐고요. 근데 세조가 되면서 내수사라는 게 부활을 해요. 왕실 재정을 따로 뽑아가는. 네. 이게 이제 조선의 굉장히 선진적인 재정 시스템이 좀 붕괴가 됐다고 하는 게 있고요. 사육신 사건 나고 하니까 집현전 아예 없애버려.
네.
그리고 이제 유교적 이제 왕도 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런 경연 같은 경우도 없애버릴 뿐만 아니라 세조 지가 가르쳐요.
네.
거꾸로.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자기 이제 뭐 아버지 형한테 눌린 걸 그런 식으로 풀지 않았는가 싶기도 해요. 이제 또 하나는 문종 때 됐던 어떤 군사 시스템, 이 갑사, 요즘으로 치면 뭐 이렇게 하사관, 전문 직업군인, 요 체제도 또 무너지기 때문에 조선의 군사력이 굉장히 이제 떨어지게 되는 요런 계기가 되게 됐고, 부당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반란이 일어날지 모르고 하니까 막 공신전을 막 나눠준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조선의 건국이라고 하는 게 이게 그 양인들, 백성들한테 땅을 나눠주고 그들로 하여금 농사를 잘 짓게 해서 그 세금을 걷어서 국방도 하고 나라 이렇게 운영하는, 요게 기본적인 건데 공신전으로 다 가버리니까 이게 원래는 몇 대 지나면 다시 나라에 반납하게 돼 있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렇죠. 네.
이게 공신전이 남발이 되게 되니까 당장 이제 백성들 사는 것도 어려워지고 나라 재정도 어려워지고, 그 난 자체 뭐 잔혹성이나 이런 걸 떠나서 이게 조선이란 나라가 그때 뭐 신흥 강소국이었다가 그냥 그저 그런 나라가 그냥 되는 어떤 출발점 아니냐.
네.
뭐 그 뒤까지 다 뭐 세조 네 책임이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 시스템 자체의 붕괴는 뭐 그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네. 자, 이제 뭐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면요. 이런 계유정난을 통해서 더 발전할 수 있었던 조선 사회가 사실은 이제 정치하고 오히려 이제 후퇴하는 뭐 이런 계기가 된 건데, 그래서 근데 정말 화가 나는 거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잘 살잖아요. 이게 좀 옛날도 그렇고 좀 지금도 그런 것 같고, 이게 보면.
예,
하지만 또 한편에서 보면은 이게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양의 말년이라든지 또 소위 이제 그 공신들의 뒤가 그렇게 또 편치는 않았는데, 어쨌든 오늘 좀 이 계유정난 좀 전체를 한번 좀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서 어, 그 당시 그런 어떤 그들 공신 세력들의 어, 어떤 업보라고 할까요?
예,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이렇게 현실에 살 때도 그렇고 이게 나쁜 놈이 잘 된다, 뭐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고, 그러니까 오죽하면 사마천이 도적 같은 놈은 잘 살고 그 유아이 같이 착한 사람을 못 사냐 이러는데, 그거가 너무 이제 이게 싫으니까 사람들이 뒤에 업보를 맞아서 뭐 어떻게 됐다, 그 사실이기도 해요. 뭐 갑자사화 때 이게 이른바 계유정난 때 했던 사람들 뭐 다 부관참시되고 뭐 그 자손들 박살나는 일이 실제로 있기도 하고, 세조 같은 경우 뭐 자기 자식들 다 일찍 죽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런 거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 뭐 평가를 뭐 어떻게 받을 거라든가 이런 거보다는 어떤 그런 새로운 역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나쁜 놈들은 이렇게 역사적 평가를 또 중요하지만 그때 응징해야 된다.
그러니까 현실에 이제 어떤 이 응징이 중요하다.
그럼요. 음, 뭐 사육신 그때도 이제 실제로 결단을 내렸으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 금성대군의 거사 같은 경우도 단종을 데려오고 영남의 그 선비들이 이제 걸기해가지고 이제 세조 정권을 얻겠다 이런 시도였으니까, 그런 시도들이 이제 좀 아쉽긴 한데 실제로 이제 그런 역사를 또 해나갈 수 있었다면 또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었던 거고, 계유정난 그리고 단종 복위운동, 뭐 금성대군의 또 거사 이런 게 나중에 보면 이렇게 평가를 받아요.
네. 네. 음. 네.
정조 때 되면은 이게 다 복원이 되고, 그래서 뭐 이제 사육신 뭐 이런 개념들이 이제 다 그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데, 그거보다는 그 당시에 응징을 하는 것이 이 실제로 그런 뭐 백 번의 역사적 평가보다는 한 번에 오늘의 응징이 성공하는 것이 꽤 괜찮은 역사를 꾸려가는 그런 방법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음.
우리 역사에서는 이제 그런 경험이 매우 작으니까, 아, 말하자면 그 전체적으로 이게 뭐 옳은 길이랄지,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이런 쪽 이제 승리한 경험이 적은 게 이제 문제라고 보고, 앞으로 이제 그런 일들을 좀 만들어 나가고 그 쌓아가고 그래야 된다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네, 네. 네, 네. 네, 오늘 그 역사 덕후 신석주님을 모시고 우리가 이제 그 계유정난에 대해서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좀 돌아보기 싫은 좀 아픈 역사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요. 그래도 함께 고민하는 그런 좀 시간이 되었으면 좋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다음번 사화의 시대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